갈수록 커지는 AI 기술 발전으로 미래 전망에 대한 의견이 서로 엇갈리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AI가 우리의 일자리나 교육에 미치는 영향을 샘 알트만, 빌 게이츠와 같이 다양한 석학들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챗GPT를 개발한 오픈 AI의 CEO이고 챗GPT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샘 알트만의 의견을 알아보겠습니다. 알트만은 인공지능이 가까운 장래에는 일자리를 뺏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기술 변화에 늘 적응했음이 입증되었고 창의성은 무한하기 때문에 챗GPT를 도구로서 잘 사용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요. 단지 너무 빠른 기술 변화에 적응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전까지의 기술 변화는 몇 세대가 걸쳐서 진행되었기 때문에 인류는 이에 맞춰 천천히 적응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챗GPT나 이후의 인공지능 기술이 갑작스러운 혁신을 가져다준다면 적응할 시간이 부족한 인류에게 큰 문제가 생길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또한 많은 이들이 현재 챗GPT로 인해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할 분야는 교육이라고 하는데요. 교육 업계에서는 챗GPT로 인해 학생들이 학습 동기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알트만은 챗GPT가 교육 분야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전의 교육 방식과 다르게 AI 분야의 성장은 각 학생들의 관심과 실력에 따른 개별 학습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그는 사용자들이 챗GPT를 학습에 도움을 주는 도구인 공동 연구자로 생각하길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그는 한국 방문을 예정하기도 했는데요. 전 세계적 열풍을 일으킨 챗GPT에 관심 있는 사람 모두를 위해 5월이나 6월에 오픈AI 투어 2023을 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17개국 중 하나인 서울에서 진행할 이 투어에서 샘 알트만은 국내 AI 업계, 정부 관계자 등 생성형 AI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상대로 강연을 하고 AI 규제와 같은 주제로 이야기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는 이 투어를 통해 AI 관련 정책 결정자들과 대화를 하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AI와 일자리 문제에 대해 빌 게이츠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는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 도구의 급속한 발전이 온라인에서 정보를 찾는 방식을 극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며 이로 인해 사무직 일자리 손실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최근 구글과 아마존 등 거대한 테크 기업의 대규모 감원 상황에서 앞으로 기업이 비용을 줄이기 위해 일자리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AI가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여주어 일자리를 전적으로 위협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교육에 관련된 이야기도 했습니다. AI 기술이 완벽해지더라도 학생과 교사들 간의 유대관계에 의존하는 현재의 학습 체계에는 변화가 없을 것이며 절대로 교사 직업을 대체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도 교사들도 AI 챗봇을 활용할 방법을 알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나아가 AI의 등장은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법 자체를 바꿀 것이라며 AI는 디지털 개인 비서로 우리 대신 이메일을 확인해 일정을 파악하는 등 단순 업무의 부담을 덜고 우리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위한 시간을 벌 수 있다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추가로 빌 게이츠는 빠르면 10년 안에 인간의 뇌를 능가하는 슈퍼 인공지능이 생길 것이라고 예측했고 챗GPT 기술이 자신의 인생에서 두 번째로 혁명적인 기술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말을 통해 인공지능은 핵심적이고 주목해야 할 기술임이 확실하네요. 엔비디아 CEO로 유명한 젠슨 황은 챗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의 등장을 AI의 아이폰 시대가 왔다고 평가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칩을 제공하기 때문에 챗GPT 이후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는 작년 말에 출시된 챗GPT는 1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끌어들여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애플리케이션이 되었다며 챗GPT는 시작에 불과하고 우리는 AI의 아이폰 순간이라고 비유했습니다. 그는 생성형 AI는 모든 기업이 이를 바탕으로 제품과 비즈니스 모델을 재구성해야 한다는 긴박감을 불러일으켰다고 현재 기업들의 상황을 진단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신인류가 나타났다고 주장하는 포노사피엔스의 저자 최재붕 교수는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탑급인 테크 기업들은 스마트폰 기술에 탑승했기 때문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이를 확장하여 젠슨 황의 의견에 따르면 앞으로 AI 기술에 탑승한 기업들이 시가총액의 상위를 다투는 기업들로 바뀔 수도 있겠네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골드만삭스가 내놓은 보고서에 따르면 AI로 정규직 일자리 3억 개가 대체될 수 있으며 미국과 유럽 내 4분의 1이 대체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AI는 분야별로 행정 업무는 44%, 법 업무는 46%가 자동화되지만 건설업은 4% 정도밖에 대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직업 수보다는 임금에 주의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칼 베네딕트 프레이는 우버의 기술 플랫폼을 비유하며 우버로 인해 기존의 택시 운전자의 임금은 10% 하락했다며 운전자 수가 문제가 아닌 임금 저하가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현재 노동자의 60%는 1940년엔 존재하지 않았던 직업입니다. 기술 변화는 직업을 없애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새로운 직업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연구에 의하면 1980년대 이후 기술의 발달로 인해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나긴 했으나 기술이 노동자를 대체하는 속도가 더 빨랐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만들어지는 일자리보다는 사라지는 일자리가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성형 AI가 이전의 정보기술의 발달과 같다고 가정한다면 단기적인 미래에 고용의 타격이 있을 것이라는 게 이번 보고서의 결론이 됩니다. 사피엔스로 유명한 유발 하라리도 인공지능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말했습니다. 그는 인공지능이 30, 40년 정도 안에 인류를 앞지르며 현존하는 거의 모든 직업에서 인간을 대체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직업이 생기더라도 다시 또 인공지능이 그 자리를 차지하여 새로운 일자리 창출 역시 해결책이 아닐 수도 있다는 섬뜩한 주장을 했습니다. 또한 그는 감정을 가진 인간이 AI보다 우위를 지녔다는 말을 비판했는데요. 생물학에 의하면 감정은 신비한 것이 아닌 생화학적 과정이기 때문에 인간의 감정지능이 인공지능보다 뛰어날 것이라는 보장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새로운 경제적 모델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산업혁명 시대로부터는 사회주의나 자유주의를 물려받은 것처럼 새로운 생명과학과 인공지능 시대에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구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런 시대 변화 속에서 자녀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의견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그는 수업 시간보다 쉬는 시간에 배운 것이 더 쓸모있을 정도로 현재 학습하는 내용의 80, 90%는 아이들이 40대가 되면 쓸모없어진다고 말했습니다. 현재로서 미래는 지금과 완전히 다를 것이라는 사실 하나만 확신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따라서 그는 현재 아이들은 연장자로부터 인생을 준비하는 것이 불가능한 역사상 첫 세대가 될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했습니다. 이에 부모의 자기 경험을 가르치는 것보다는 기술 변화에 적응하며 사는 방법, 모르는 것을 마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답했습니다. 과거에는 존재하는 답에 대해 배우고 익혀 써먹으면 되었지만 앞으로의 인류는 삶 전반적으로 스스로 계속 창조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참고로 그는 인류의 역사를 명쾌하게 설명하여 유명해진 사피엔스 책이 출간 10주년을 맞이하여 특별판 서문을 작성했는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글은 저자 유발 하라리가 직접 작성한 것이 아닌 챗GPT를 활용하여 하라리의 책 논문 인터뷰를 모아 작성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인공지능이 쓴 글을 보고 충격이었다는 소감을 말했는데요. 글 자체는 잡동사니를 조합해 만든 잡탕이지만 어차피 모든 글이 다 그렇다며 자신이 사피엔스를 집필할 때도 수많은 책, 논문, 인터뷰 글을 다 끌어모아서 서로 다른 아이디어와 사실을 결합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든 것과 비슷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인류의 역사에 인공지능이 큰 역사의 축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는 AI 혁명은 우리가 알던 방식의 인류 역사가 끝났다는 신호라며 역사상 처음으로 힘의 중심이 인류의 손아귀에서 벗어날지 모른다고 경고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권위를 빼앗아 인류 문명에 대한 결정권을 잃을 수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 불평등을 더 키울 것이며 기술을 지배하는 아주 소수의 엘리트가 세상의 부와 권력을 독점하는 것이 더 쉬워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마음과 육체의 경계에 관한 질문에 대해 현재 AI는 아직까지 인공지능이지 인공의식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세돌과 바둑을 둔 알파고는 경기 중 긴장감과 승리에 대한 기쁨을 느끼지 못했다며 지금까지의 상식은 높은 지능을 가지면 높은 의식을 수반하는 것이지만 현재 AI는 높은 지능만 있지 의식은 없는 상태라고 진단했습니다. 유발 하라리와 함께 많은 전문가들은 인공지능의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따라서 6개월간 인공지능을 멈추자라는 의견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삶의 미래 연구소는 거대 인공지능 실험들을 중단하라 공개서한이라는 제목으로 서한을 발표하며 서명에 동참해달라고 했는데요. 이에 일론 머스크를 비롯해 애플의 공동 창업자 스티브 워즈니악, 사피엔스로 유명한 유발 하라리 등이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하지만 빌 게이츠는 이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누가 멈출 수 있다고 말하는지, 세계 모든 국가가 멈추는데 동의할 것인지 이해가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유발 하라리는 더 강력하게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는 AI가 인류 장악하기 전에 인간이 AI 통제해야 할 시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뉴욕타임즈에 제출한 공동기고문에서 언어는 문명을 이끌어간 기반이자 운영체제인데 이를 챗GPT 기술이 해킹한 것과 다름없다고 주장했습니다. AI가 언어를 습득하는 순간 인류 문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마스터키를 확보한 것이라고 말한 것인데요. 그는 인공지능이 지금까지의 문명 모두를 습득하여 새로운 문명을 만들어낼 수 있다며 단순한 체스 게임을 넘어 예술, 정치, 종교에서 AI에게 패배하며 조작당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2028년 미국 대선은 사람이 주도하는 선거가 아닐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소셜미디어에 사용한 기초적인 AI조차 사회 양극화, 정신건강 문제, 민주주의 혼란 등을 초래했다며 훨씬 강력한 거대 언어 모델 AI가 가져올 부정적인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민주주의는 곧 대화이며 대화는 언어에 의존하기 때문에 언어 자체가 해킹을 당한다면 민주주의도 지킬 수 없다고 주장하며 혼란이 시작되면 이미 늦기에 지금이라도 AI를 통제해서 시간을 벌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가 가장 인상적으로 느낀 부분은 유발 하라리가 새로운 경제 모델이 필요하다고 제안한 것입니다. 로봇과 함께 인공지능이 발전함에 따라 사회 구조가 급격하게 바뀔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하는 기본소득과 같은 사회 안전망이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을까요?